네, 브래지어 뒤로 등이 튀어나와가지고 고민이신 분들 많이 있나요? 물론 여러가지 홈트를 할 수 있지만 오늘은 이 밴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특히 이 라인 있죠? 브래지어 이 라인 쪽을 좀 탄력 있게 할 수 있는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밴드로 할 수 있는 등 운동의 대표적인 것은 로우라는 게 있는데 집에서 밴드를 가지고 할 때 어, 좀 애매할 수 있는 게 이거를 뭐 문거리에 걸어놓거나 어디다 걸어놓고 하면 좋은데 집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그냥 제 몸을 이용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거든요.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다시피 다리 하나를 뻗어서 오른쪽 왼쪽 다 맞춘 상태로 쭉 놓고 밴드를 당길 거예요. 이때 두 쪽 다 다리 놓고 해도 괜찮아요. 그래서 두 쪽 다 다리를 놓았을 때 오른쪽 왼쪽 잘 잡은 상태에서 그냥 당기는 동작이에요. 굉장히 심플하죠? 이때 당길 때 주의할 게 있습니다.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깨 말아서 귀 뒤로 넘기고 가슴 펴고 그 다음에 등의 근육을 활용해서 이걸 당기는 거예요. 간혹 가다 보면 이제 팔꿈치를 접어서 당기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게 아니라 등 근육, 여러분들의 등 보면 날개 있잖아요. 그 견갑골 중간을 중심으로 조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쭉 당겼다가 내리는 건데 이때 팔꿈치는 좀 밑으로 이렇게 해서 멀리 당겨질 수 있도록 하나 더 당긴 후에는요. 밴드의 탄성 때문에 이렇게 훅 딸려갈 거거든요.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딸려가지 않도록 쭉 천천히 늘려줘야 돼요. 견뎌야 돼요. 견디면서 쭉 내려갔다가 호흡 들이마시고 또 내려갔다가 이때 팔꿈치 올라가지 않게끔 밑으로 하면서 후 천천히 동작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때 저 같은 경우 다리 근육까지 쓰기 위해서 한쪽만 쓰고 이렇게 다리 하나 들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 뭐 당연히 등도 되지만 자 살짝 등을 젖힌다는 느낌으로 뒤로 젖혀서 하면 복근에도 힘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들고 있는 다리 무릎 위쪽으로 굉장히 근육이 자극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. 그러면 뭐 한쪽에 열두 번 정도 했으면 또 다음 세트는 열두 번 반대로 해서 동작을 반복을 하면 되겠습니다. 가슴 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에 갔을 때 딸려가지 않게 견디는 거, 그것이 키포인트가 되겠고요. 두 번째 동작은 플라이 동작이에요. 그래서 어, 나란히 해서 정면에서 이 밴드를 잡을 건데 약간 어깨 넓이 정도로 잡는다고 생각하고 이때 한쪽, 한쪽은 그냥 쭉 고정시켜서 잡고 있을 거예요, 이 밴드를. 그리고 반대쪽을 이렇게 쭉 당겨서 뒤로 당길 거거든요. 이때 당연히 쫓아가면 안 되겠죠? 손 나란히 한 상태에서 한쪽 고정시켜 놓고 반대쪽으로 쭉, 어, 이거 잘 안 당겨지는데 하면요, 너무 타이트해질 수 있어요.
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조금 멀리 잡고 이걸 당기면 좀 더 수월하게 됩니다. 이거 당길 때 중요한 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서 당겨지면 안 되고요. 좀 밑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여러분들이 어깨 부상 없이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쭉 당기고 천천히 다시 오고 당겼다가 후 올라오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한쪽 당기고 내려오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죠. 쭉 열두 번 정도를 한쪽씩 한쪽씩 쭉 조여주면서 한쪽 손은 잘 잡고 있고 한쪽 손은 나란히 나란히 한 상태에서 쭉 당길 수 있도록, 이때 팔꿈치는 살짝 굽혀서 다 피지 않고 살짝 bend한 상태에서 쭉 내려갔다가 다시 당겨서 들어오면 되겠습니다. 해보면 이 등이 좀 조임이 오는 게 느껴지거든요. 그런가요? 궁금한 점 혹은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라고 하면 댓글로 알려주시고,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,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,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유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motivator 고민수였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!